자, 자연아.
맞겠습니다. 아, 커튼도 올려주고 거리도 주고. 저 왜 거리 계속 자기한테
신변.
자, 폭력 예방 및 신변안전 적고, 폭력 도움 요청 117 이런 거 적어보세요.
몇 번째야?
자, 아침에 다른 학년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는데, 이 6학년 학생이 동생들을 뭐 괴롭힌다. 신고가 들어왔는데,
저희들이 괴롭힌다고요?
예?
자기가 만약에 동생들한테 의도치 않게 뭔가 실수를 하거나 부딪혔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꼭 가서 사과하고요. 자, 이런 거야. 고학년하고 저학년하고 문제가 생기면 누구 탓이다?
고학년.
그게 꼭 그런 게 아니라도. 선생님 얼마 전에 그 무슨 TV잖아. 한문철 TV.
네.
거기에 봤는데 이제 차랑 자전거랑 부딪혔어. 근데 내가 봐도 이거는 자전거 100%야. 이 자전거가 그냥 차로 돌진하더라고. 근데 법적으로 하면은 어떻게 된다?
자동차가.
자동차가 크니까 자동차 탓을 해.
아니 크기가 뭐 문제야. 지가 갖다 꼬라 박았는데 씨.
선생님도 그래. 선생님 예전에 차에 그 오토바이 배달원이 이렇게 신호에서 이제 곡선으로 오더라고. 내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이 차가 교차로에서 이렇게 오더니 이제 비가 슬쩍 왔어. 그러니까 미끄러지던 내 차 여기 뒤에 뒤쪽 문 이쪽에 박더라고.
뻥!
근데 이제 크게 박은 건 아니고 살짝 박았거든. 난 당연히 <laughs> 제가 내 차를 박았잖아.
오토바이지.
그래가지고 이제 선생님 보험회사 불렀지. 보험회사 부른 게 잘못이었어. 그냥 이제 조금밖에 안 박아서 그러면 이제 오토바이 하고 얼마 물어내고 그냥 이제 끝 했으면 됐는데 보험회사가 오더니 블랙박스를 보재. 그래서 이제 후방 카메라를 딱 보더니, 아, 고객님, 이거는 저 오토바이가 잘못하긴 했는데, 이거를 하면은 이제 과실을 따져.
고기.
100대 뭐냐, 뭐 50대 50이냐, 왜 안 나갔냐?
1900.
근데 내 과실이 있다는 거야. 나 가만히 있었는데.
아니 가만히 있는 건 지가 꼬라 박은 거 왜 과실이냐고 대체. 아 진짜 대한민국 거지.
철저히 붙었는데요?
아,
그 어른 돼서 당해봐. 얼마나 황당한데. 근데 얼마 전에 이 사람도 운전을 해서 오는데 오토바이가 아니라 자전거 막 와서 이제 돌진해서 그 SUV에 박더라고.
알아.
그래서 이제 그 운전자가 억울해가지고 한문철 TV에 제보를 한 거야. 난 너무 억울하다.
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씨.
아니 뭔 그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 뭐 부딪혔는데 과실이라고.
가만히 있어서 뒤에서 막았는데 뭐.
자, 학교폭력 신고 얼마, 뭐뭐?
117.
117.
117.
자, 우리 학교에 전담 경찰관이 있어요.
1 플러스 1 플러스.
맞죠?
디지털.
자, 보라데이 알고 있니? 보라데이?
아니요.
아, 네.
뭐예요 이게?
그 학교 폭력 무시하는 날 아니에요?
경찰
아이고, 아이고, 비공개네.
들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.
S366 S3당의 보라.
라라라라라.
1388.
1388.
자, 하나 적으세요.
1366.
오늘 친구 같은 경우는 그 담임 선생님한테 얘기를 한 거죠. 자, 뭐 어쩌다 한 번 그런 거는 괜찮은데 있잖아. 이게 어떤 특정 학생이 우리 학교에서 여러 번 발생한다. 그러면은
바로 무시.
이게 안 봐주는 거야. 한두 번은 괜찮아. 어쩌다 얘가 학생이니까, 초등학생이니까 잘 모르고 그랬겠구나. 근데 반복되면 학교폭력위원회 열립니다. 조심하세요.
근데 궁금한 게 아니
자, 그 다음에 이런 걸 이제 목격하거나 그랬으면 112나 1366. 그다음 고민 있을 때는 이렇게 요청하고. 자, 하나 적어보세요. 오늘 몇 번째니? 90?
두 번째.
5번째.
15, 5번 남았다.
얼마 안 된다.
다음 주에 파티하자. 뭐 먹고 싶니?
회요.
회?
왜 안 된다고.
해는 안 돼. 그거
요즘 회 먹으면 좀 그렇잖아, 약간.
바다
맞아,
비브리오
일본.
섭취하는데 요즘 그것 때문에.
패혈증.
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주로 너네 간식 줄 때 하는 건 있잖아. 막 익힌 거 있잖아, 이런 거. 팩으로 된 거. <coughs> 그런 거 하죠.
네.
<coughs> 자, 117 기억하고요.
근데 솔직히 너무.
1388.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도 문제가 발생하면 이제 위원회가 있습니다.
하나가 더 기냐?
위원회는 이제 뭐 선생님들, 그 다음에 학부모님들, 그 다음에 교장, 교감 선생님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학폭 위원회가 열려요.
대회의.
근데 내가 학폭을 당했다 그럴 때는 117로 상담하고요.
어이요.
이 정도만 써야겠다.